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단체총연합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첫째 주, 둘째 주 주간 핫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법무부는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 피해자의 권익 보호를 위한 진술조력인 열네 명을 신규로 양성했다고 지난달 삼십 일 밝혔습니다. 진술조력인이란 성폭력, 아동학대, 인신매매 등 특정 범죄의 피해자가 십구 세 미만 아동 청소년인 경우 또는 범죄의 종류를 불문하고 피해자가 장애인이면 피해자의 눈높이에 맞게 수사 재판 과정 등이 진행될 수 있도록 참여해 피해자의 의사소통을 중개 보조하는 전문 인력입니다. 지난 삼월 법무부는 진술조력인 신규 양성을 위해 아동장애인의 심리 또는 의사소통, 전문 지식 등 관련 분야 종사자를 대상으로 모집해 서류 심사와 면접을 통해 총 열네 명의 대상자를 선발했습니다. 이후 삼 개월간 총 백사십 시간의 진술조력인 신규 양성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열네 명의 신규 진술조력인은 해바라기 센터, 경찰서, 법원 등 수사재판기관의 요청에 따라 활동에 나서게 됩니다. 해당 기관에 출석하거나 범죄 피해자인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과 동석, 그리고 피해자의 의사소통을 중개 보조함으로써 피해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역할을 주요하게 맡게 됐습니다. 한편 법무부는 지난 이천십삼 년 진술조력인 제도를 도입한 후 현재까지 신규 열네 명을 포함해 총 백구십사 명의 진술조력인을 양성했습니다. 이들은 총 이만 사천육백사십 건의 진술조력 활동을 전개함으로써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 피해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실체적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조력했습니다. 법무부 관계자는 앞으로도 진술조력인의 양성과 활발한 활동 지원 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더 두텁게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팔월 삼십일 더 인디고 기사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사회교육 적응시설에서 생활체육 지도사가 발달장애인을 꼬집고 짓눌렀던 사건에 이어 올해 칠월 십이일 경기도 양주 태권도장에서 삼 세 아동이 태권도 관장의 학대로 사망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동 및 장애인을 학대하는 사건 등이 지속해서 발생하는 데 따른 조치로 국민의힘 김예지 의원은 지난 팔월 이십구일 학대 관련 범죄자의 체육 지도자 자격 취득을 제한하는 국민체육진흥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 년 국가인권위원회 조사 결과에서는 장애인 체육선수 천오백오십사 명 중 삼백사십이 명이 체육 지도자로부터 폭력이나 학대를 당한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문화체육관광부는 아동을 학대한 체육지도자 스물아홉 명을 자격 취소 처분했습니다. 이에 김 의원은 장애인, 아동, 노인 등에 대한 학대 범죄를 저질러 집행이 유예 면제된 날부터 이십 년이 지나지 아니하거나 벌금형이 확정된 날부터 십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은 체육 지도자가 될 수 없도록 국민체육진흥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김 의원은 체육활동은 많은 국민이 즐기는 취미이자 일상이지만 학대 범죄자로부터 무방비 상태로 계속해서 피해자가 발생하고 있다며 아동, 장애인, 노인 학대 관련 범죄를 저지른 사람의 체육 지도자 취득을 금지함으로써 안전한 체육 환경 조성을 통해 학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입법 의지를 밝혔습니다. 구월 이일 더 인디고 기사입니다. 이상 이천이십사 년 구월 첫째 주, 둘째 주 주간 핫이슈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목소리 출연의 아나운서 최국화였습니다. 고맙습니다.